자, 이번에는 어, 연산 주사위랑 덧셈 마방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우리가 같이 했던 것들은 규칙적인 거였는데 이번에 것들은 불규칙적인 거니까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학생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동시적으로 할 테니까 제가 시간을 충분히 드릴 테니까 음, 학부모님도 저랑 똑같이 학생들이랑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처음 수. 처음 수는 어, 이쪽은 팔과 구가 나왔고 이쪽은 이와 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와 팔의 합은 얼마일까요? 처음에는 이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이쪽에 자, 여기 빨간 거는 여덟 개가 있고 어, 파란 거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팔 합하면 십. 그래서 여기에는 십을 쓰면 됩니다. 다음에는 어, 팔과 삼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삼을 찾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삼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러면 팔과 삼인데, 그럼 이건 어떡하냐? 여기 있는 두 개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겠죠. 두 개를 갖다 붙이게 되면은 하나가 남으니까 십일. 그래서 팔과 삼의 합은 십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구. 자, 여기서 구를 찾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구가 나오겠죠. 구와 삼. 자, 구와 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 하나 갖다 붙이면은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구와 삼의 합은 십이. 그 다음에 이번에는 구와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자, 구와 이. 구와 이를 합하면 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십. 그 다음에 십일. 구와 이는 십일. 구와 삼은 십이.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학생들도 같이 답을 맞춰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 그리고 처음에는 요거를 학생들이 찾지 못하니까 학부모님께서 좀 도와주셔서 요 카드를 여기 연산 주사위를 여기 정확하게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다른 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오나? 자, 여기는 어떤 카드가 나왔냐면 육 더하기 육과 칠, 여기는 삼과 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쪽 거에서 빨간 거로 뭐 육 나오는 카드가 하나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파란 거로는 이제 사 나오는 거를 찾겠습니다. 아, 삼부터 하죠. 이렇게 삼.
자, 삼이 있으면은, 자, 이렇게 붙여놓고, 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육 더하기 삼은 그냥 학생들은 쉽게 다 더하면 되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여기는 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사. 여기는 얼마일까? 육 더하기 사는 요게 네 번째로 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네 개가 일로 가면은 십. 육 더하기 사는 십. 학생들이 어, 우리가 그 이게 짝꿍수라고 하죠. 그래서 합이 십 되는 것들은 그러니까 빠르게 그 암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육, 사, 오, 오, 삼, 칠, 이, 팔, 구, 일 이런 수들은 뭐 이렇게 빠르게 좀 암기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육이 아니라 칠이죠. 자, 이쪽에 칠로 해보고, 그러면은 어, 이쪽은 칠, 이쪽은 사니까 여기서 세 개를 여기 갖다 붙이면 하나 남으니까 십일 되죠. 그래서 육, 칠 더하기 사는 십일 이렇게 되고, 칠 더하기 삼, 칠 더하기 삼은 자, 여기 세 개를 여기 갖다 붙이면 열 개가 딱 차죠. 그래서 요거는 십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어, 이건 숫자가 좀 큽, 크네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 육, 육과 삼. 자, 여, 이쪽에서 이렇게 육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삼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육에다 삼 더하면은 이거는 그냥 읽으면 되죠. 구. 이렇게 구가 되겠습니다. 여기. 다음에 어, 육에다가 칠. 칠은 어, 일곱 개짜리를 찾아야 되겠죠. 이렇게. 자, 여섯 개와 일곱 개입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십삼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과 칠의 합은 십삼. 다음에 구와 삼. 자, 어, 구와 삼은 자, 여기서는 이게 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 파란 거로 삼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와 삼이니까 여기 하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이가 되니까 십이. 그래서 구와 삼의 합은 십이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구와 칠. 구가 있으니까 칠만 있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칠을 갖다 붙이면은 구에다가 칠을 하면은, 자, 여기 하나만 여기 갖다 붙이면은 십 되니까 육 해서 십육. 그래서 구 더하기 칠은 십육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만약에 지금까지 학생들이 조금 속도가 느리다면은 <clears throat> 유튜브를 잠깐 중지시키고 여기까지 다 한 다음에 그 다음 거를 같이 한두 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에서 삼 더하면은 구, 육에서 칠 더하면은 하나에다가 둘 더하니까 십삼, 구에다가 삼 더하면 십이, 구에다가 칠 더하면 네 개에다가, 어, 네 개에다가 두 개 더하니까 여섯, 그래서 십육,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자, 숫자 구팔구칠, 아주 큰 수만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구에다가 구에다가 구 이렇게 보겠습니다. 구에다가 구 하면은 어떻게 되죠? 자, 여기 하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자, 이건 십팔이 되죠. 그러면은 열 개에다 여덟 개니까 십팔. 그래서 구 더하기 구는 열여덟, 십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더하기 칠, 구 더하기 칠이죠. 여긴 구가 있으니까 칠을 찾겠습니다. 자, 칠을 찾으면은 자, 이렇게 되네요. 자, 구 더하기 칠인데 그러면은 자, 여기서 하나 빼가지고 갖다 붙이면은 여긴 여섯 개 남으니까 구 더하기 칠은 십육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안 보고 한다면은 사에다가 어, 이 더하니까 십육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건 팔 더하기 구. 팔 더하기 구와 구 더하기 팔은 같다는 것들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럼 팔 더하기 구. 자, 그러면은 이거는 구 놔두고 이거를 팔을 찾겠습니다. 여기 팔이 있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떻게 편합니까? 요거 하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이거는 일곱 개에다가 열 개 되니까 열일곱. 그래서 팔에다가 구 더하는 거나 구에다가 팔 더하는 거나 열일곱, 십칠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팔 더하기 칠. 자, 팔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칠을 찾겠습니다. 자, 칠을 이렇게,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어, 이건 이 세 개를 여기 두 개 갖다 붙이면은 열 개에다 다섯 개니까 열다섯 개 이럴 수도 있고, 팔은 삼, 칠은 이, 삼과 이의 합은 오니까 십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와 구의 합은 어, 사 더하기 사에서 십팔, 구와 칠의 합은 사 더하기 이에서 십육, 구와 팔의 합은 사 더하기 삼에서 십칠, 그 다음에 칠과 팔은 이 더하기 삼에서 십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여기 이제 카드, 마방진 뭐 네 개 있는 거죠. 뭐 이거, 이거 이런 것들을 할 때 처음에는 어, 이렇게 어, 연산주사위를 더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아, 구는 네 개, 그 다음에 칠은 두 개, 구라는 것들은 오 더하기 사고 칠은 오 더하기 이니까 이에다가 사 더하니까 육, 그럼 십육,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방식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한 자리 한 자리 수의 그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연산마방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연산주사위 이런 것들로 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팔 더하기 칠이 십오다. 이거를 어떤 학생들은 그냥 낱낱이 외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안 좋고, 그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수학을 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 팔은 오 더하기 삼이고 칠은 뭐 오, 칠은 오 더하기 이니까 삼 더하기 이는 오, 십오 뭐 이렇게 하든지, 팔 더하기 칠에서 그럼 칠, 칠에서 둘을 띄어다가 팔과 십을 만들고 나머지 다섯 개니까 십오라고 이렇게 어, 다른 사람한테, 여기서는 학부모님들이죠. 학부모님한테 왜 그런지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고 답을 말하는 것, 이거는 늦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원리를 알고 그 다음에 속도를 늘리는 것들은 별로 어렵지 않은데, 원리를 제대로 모르고 속도만 빠르게 되면은 나중에 문제가 되죠. 뭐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우리 처음에 수영 배우시는 분들 처음에는 빨리 가는 것보다 정확한 자세, 그 동작을 배우는 게 중요하다 그러죠. 그래서 동작을 배운 다음에는 익숙해지면은 빨리 하면 속도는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을 배우는 것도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속도에 관계없이 정확한 동작, 정확하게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중에 그걸 연습하면 빨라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 이렇게 어, 연산주사위와 그 다음에 덧셈 마방진, 불규칙 덧셈 마방진, 바다올림이 있는 거 없는 거 여기까지 오늘 공부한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